오늘의 미끼는 아빠의 어장통발에 나온 홍색 민꽃게거든요. 얘를 한번 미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못 먹어?
먹을 수는 있는데 이것도 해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살짝살짝 깨서 넣어줄게요. 이건 민경이 거, 이건 현준이 통발.
나 왜 이렇게 뜨거?
<laughs> 자기 더 많이 넣는 거 봐. 나머지는 내 통발. 내게 제일 많은 거 맞지? 제일 많이. 다리도 싹싹. 자, 이제 홍색 민꽃게 미끼로 사용해 볼게요. 우리 매운탕들 잘 있었구만. 기다려라. 들어가고. 아, 근데 여기서도 홍색 민꽃게 나왔잖아, 이 통발에. 쟤도 미끼로 넣을 걸 그랬나? 미끼로 꽉 닫고 들어가세요. 가시고. 현주아, 너 그 적게 넣었잖아. 많은 거는 큰 거지.
야, 니네 많은 거 골라.
통발이 크기가 있으니까.
아, 나 봤어. 방금 얘 쳐다보고 많은 거 골라갔어.
대왕 스프링도 멀리. 마지막 조금 넣은 거 째까니도 던져줄게요. 던지세요. 멀리 가. 멀리 완벽하게. 안녕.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 또 통발 올리러 나왔는데 오늘도 역시 민경이가 없어요. 현준이랑 둘이 올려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홍색 민꽃게, 아빠 조업 통발에 올라온 홍색 민꽃게를 통발에 넣어놨는데 거문도 문어는 이 홍색 민꽃게를 많이 먹고 살아서 그런지 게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문어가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고 넣어봤습니다. 현주아, 문어가 들어왔을 것 같아?
들어왔겠지, 있으면?
문어가 홍색 민꽃게를 보면 환장을 하고 달라드는데 문어가 그걸 봤으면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 문어가 없었으면 문어가 안 들어왔을 겁니다. 바로 한번 올리러 가볼게요. 자, 이제 날도 따뜻해지니까 확실히 이렇게 자리돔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수온이 올라가면 애들이 보이는데 내려가면은 절대 없거든요. 저 자리돔 밑에는 뱅에돔인데 저 뱅에돔이 보인다는 건 수온이 진짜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쪽에도 있을 건데? 어, 저기 있네. 저기 저기에 약간의 자리돔 무리가 있어요. 야, 저 참된 자세 봐라. 바로 가서 대기하고 있는 거 저래야 되거든. 아, 나 우리 통발줄 누가 자른 줄 알았어. 아니었구나. 자, 현준이가 이 큰 스프링 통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주머니에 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지퍼 꽉 잠그고. 와, 파래 묻은 거 봐. 줄도 조만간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이제 미역까지 붙어. 저렇게 바다에 오래 놔두면 저런 미역이나 파래들이 엄청 많이 자라거든요. 특히 지금 봄철에는 이제 해초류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런 것들이 더 많이 붙게 돼요. 이제 올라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와, 이 빠지 밑에 미역 봐. 와, 올라왔어. 야, 저 완전히 수중 어초같이 막 안 보이건데? 뭐가 이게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사각통발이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야. 왜 아무것도 안 들었어? 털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끝이야, 끝. 어, 냄새야. 자, 여러분, 진짜 뭐가 없거든요. 이거 뭐 해봐야 안에 소라게 있는데 일단 얘 살려주고, 얘는 빈고동 같은데 뿔물마지게 얘도 살려주도록 할게요. 새우다, 새우. 통발 올리면서 딸려온 새우거든요. 너무 작아요. 뭐 젖새우 막 이렇게 겁나 작은 새우 같은데 이 새우도 <laughs> 살려줄게요. 제발 너 가면서 자리돔한테 먹히면 안 돼? 가!
아, 여기 밑에 망생이도 보이고 확실히 수온이 올랐나봐. 뭐 특별히 망태기가 찢긴 자국도 없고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사각통발인 배신 안 할 거예요. 바로 올려볼게요. 야, 수심이 낮으니까 줄이 많이 떠있는 게 보인다. 여기는 문어가 있겠지? 없으면 안 되는데. 왜 더 무거운 것 같냐? 와, 역대급 무거운데 진짜? 있다 뭐가? 아닌가? 와, 문어는 없네. 큰일인데? 문어 잡으려고 넣어놓은 건데 문어가 없으면 어떡하자는 거지 이거? 머리 아프다 진짜. 여러분, 여기도 뭐 특별히 뜯긴 자국은 없거든요. 와, 심각한데? 생명체는 있긴 해요. 근데 이 쏨뱅이는 미끼에 반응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 쏨뱅이가 이 자리돔을 먹으려고 들어온 건지 유혹돼서 들어온 건지 모르겠지만 방생해 줄게요. 이게 한 마리는 뭐 할 게 없거든요. 우리 쏨뱅이 먼저 보내주고, 우리 자리돔들 얘네도 먹기에 너무 작습니다. 바로 방생해 줄게요. 하고 그러고 굉장히 위험한 미역치거든요. 낚시하다가 자주 올라오는데 이 가시에 찔리게 되면은 약간의 독성이 있어가지고 오, 굉장히 아프거든요. 이거 낚시하다 올라오면 절대 만지지 말고 바로 방생해 주세요. 이거 만져서 살려주려다가 진짜 다칩니다. 바로 미역치도 방생. 야, 현주아, 이러면 우리 먹을 게 없잖아. 그럼 우리 어떡해?
그대로 두고 까투리 가자.
아, 이 미끼 아까우니까 지금 우리가 먹을 게 없기 때문에 현준이 말대로 이 미끼 그대로 들고 가두리를 가서 가두리 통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진짜 버리긴 아까운 미끼거든요. 이거 들고 바로 까두리로 가볼게요. 까두리로 가려면 작은 배를 이렇게 올라타고, 선장님 출발합시다. 바로 까두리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까두리 도착했고, 전에 했던 통발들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거든요. 이 통발에다 미끼를 넣어가지고 바로 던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까 쓰던 미끼 그대로 들고, 지금 굉장히 냄새가 독해가지고 이거 안 들 수가 없어요. 이 스프링 통발에 먼저 넣고 던지세요. 톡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 고약한 냄새의 홍색 밑꽃게 여기도 넣어주고. 야, 딱 걸쳐보이구만. 어디다 던질까? 자, 이렇게. 뭐야, 큰일 났다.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안돼. 이 다시마 있어. 큰일 날 뻔했네. 현준이가 던지란 여기는 다시마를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올렸어요. 일로 다시 던질게요. 으악! 아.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제 일주일 뒤에 오면 문어가 무조건 들었을 겁니다. 그럼 가자 현주아 이제. 어휴. 자, 지금 삼촌이 낚시하다가 철수를 하고 있거든요. 이 느낌이 좋지 않아요. 뭐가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이번에 꽝 치면 안 됩니다. 일주일 뒤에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낚시하고 철수 중인데 낚시 꽝 쳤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났는데 우리가 까두리 통발을 저번에 넣어놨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가두리 통발 올리면 먹을 게 있지 않을까 하고 가두리 통발 올리러 가고 있습니다. 선장님 궁금해요. 빨리 빨리 가주세요. 자, 이렇게 엄청난 배운전 실력의 현준이 어 이제 이렇게 까두리가 보입니다. 어, 주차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볼까? 딱 주차가 완벽하면은 주차 실패, 주차 실패. 이제 가두리에 배가 닿았으면 이 줄을 묶어놓고 바로 통발 올려볼게요. 자, 이제 배를 잘 묶어놨고 까두리 통발부터 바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전에 나무 까두리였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막 밟고 갔는데 지금은 이렇게 편안하게 갑니다. 이 녀석인가. 현준이가 던져놓았던 가두리 통발 십팔 미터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쓸 때만 써서 그런지 확실히 집 앞에 통발보다 줄은 엄청 깨끗해요. 안 쓸 때는 올려놔 버리니까 줄이 더러워질 수가 없구나. 와, 진짜 봄날이다 오늘. 오늘 낚시할 때 반팔 입고 있어야 됐어. 하, 이게 깊긴 깊구나 진짜. 근데 여기 오늘도 꽝이면 어떡하냐? 오! 오! 뭐야? 어?
어? 어? 어! 있다! 문어 있다! 문어 있다! 근데 너무 작은데? 아, 잠깐만. 나 이것 때문에 한 거 아닌데? 문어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작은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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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자, 여러분, 지금 문어가 들긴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작아요. 한 이백오십이나 삼백 나오겠냐? 삼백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얘를 먹기엔 너무 아쉬워요. 오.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문어는 먼저, 야! 혹도 많냐? <laughs> 이 작은 문어는 일단 살려주도록 할게요. 문어야, 네 발로 가. 잘가. 먹물 쏘니? 안 쏘네. 살려줘서 고맙다고 먹물 안 쏘고 가는 거야. 그리고 일주일 전에 어. 오토 릴리즈. 나 들고 분명히 일주일 전에 집 앞 통발에서 들었던 쏨뱅이 그대로 든 것 같거든요. 말을 할라 했거든? 자동으로 가버리네. 괜찮아요 여러분. 다 살려주긴 했지만 희망은 있으니까 저 사각통발 올려봐야겠습니다. 저겐 큰 문어가 있을 거야. 자, 지금 가두리 밑에 보면 저기 숭어 보이세요? 저렇게 숭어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현준이가 사각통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줄 정리부터. 저희 필요없는 줄들은 다 제거를 해놓고. 그거 뭔데? 뭐야 이거? 베도라치야? 뭐지? 베도라치 아닌데? 자, 여러분 약간 곰치같이 생기기로 했는데 오토 릴리즈. 잘 가라. 약간 방금 곰치같이 생기기도 했고 베도라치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정확히 어떤 어종인지 모르겠습니다. 저거 구우면은 그냥 기름에 튀겨져가지고 바삭바삭 사라져버릴 것 같은데 저건 먹는 거 아니야. 어, 우리 현준이 또 핏줄이 튀어나오나? 핏줄 어때? 안 나와?
근데 내가 왜 이거 올리냐?
어? 몰라. 네가 자연스럽게 나보고 먼저 저거 올리라고 했잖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무것도 모르고 당해버렸네. 무거워? 놓고 집 가자고? 올리고 집 가야지. 어차피 올리기 시작한 거. 근데 현준이가 저렇게 열심히 올렸는데도 아무 티도 안 나요. 얼마나 깊으면 이 십팔 미터라는 게 굉장히 깊거든요 진짜. 통발 줄이 올라옵니다. 이제 뭐가 있을까 궁금하지만 같이 봐야죠. 혼자 보면 안 돼. 다 올라왔다 인자. 힘을 내라. 왜? 뭔 더듬이야? 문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빨리 올려. 지금 보면 뭐 쏨뱅이 몇 마리 보이긴 하는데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쏨뱅이 몇 마리, 문어. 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아, 이거 더듬이 말한 거야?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이거 통발 통발 빨리 옮겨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그 안 안 풀어도 될까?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죠? 야, 펄닭새우, 펄닭새우. 쏨뱅이도 많고 문어도 들었어. 야, 그 문어가 얘를 안 먹은 게 신기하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 아까 소리 내 이거 봤어? 오, 오, 소리내, 소리내. 그 힘 겁나 좋아. 오, 우와, 우와. 얘 일단 냅두고 혼자 살려줄 거 다, 다 빨리 살려줘 그냥. 그래, 쏨뱅이 이렇게 보내주고, 쏨뱅이 몇 마리야? 두 마리 살려주고, 세 마리, 네 마리. 야, 뭐야, 쏨뱅이가 왜 이렇게 많아? 여섯 마리야 지금? 자, 지금 쏨밭이거든요. 쏨밭. 우리 째깐 문어. 오오오, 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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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하지 말래. 째깐 문어 빨리 살려줘, 살려줘. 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빨리 보내줘. 어어, 왜 그래? 자극하지 마, 자극하지 마. 이렇게 문어도 일단 보내줄게요. 와, 여러분 이게 집 앞에서 저희가 한 두어 번 정도 들었었거든요. 일 년에 한두 번 들었었던 것 같은데 까두리에서 나왔습니다. 어, 하지마. 오오오. 야, 그 빠져 진짜. 그러면 큰일 나. 지금 보면 아주 싱싱이 잘 살아있거든요. 이 소리는 나 못 들었었는데 얘는 소리를 낸다. 원래 더듬이끼리 부딪힐 때 나오는 소리라 있거든. 야, 일단 얘를 가지고 배로 가자. 안전한 데로 가자. 꽉 잡아라. 자, 여러분 얘를 보면 랍스타는 아닌 게 이 집게다리가 없어요. 다 새우같이 발이 있거든요. 그래서 펄닭새우라고 부르는 건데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어요. 오야, 이빨 봐, 이빨. 와, 이 이빨로 막 조개하고 막 죽은 생선 이런 걸 뜯어 먹는다고 들었거든요. 야, 알도 없네. 오, 오, 야, 오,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돌아가는데요?
오, 하지마, 하지마. 아예 하면 안 돼. 얘 고급스럽게 먹을 거야 된단 말이야. 야, 이 가슴에 왕자 봐. 팔자니? 어마어마하다 진짜. 머리 한번 볼까? 오, 더듬이 봐, 더듬이. 야, 더듬이도 진짜 길게 잘 빠졌거든요. 와, 여기도 뿔이 있고 눈이 톡 튀어나왔어. 개마냥. 역시 갑각류는 눈이 튀어나오나봐. 오, 그 뼈 단단해? 얘도 찔리면 아프겠다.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뼈인가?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아, 벌써 침 나온다. 현주아, 이게 왜 여기서 나와?
마실 나왔나 보지 뭐.
아, 마실 나왔다. 개 먹다 걸렸네. 얘도 자기 친구 갑각류를 먹으려다가 잡혀온 것 같은데 진짜 고맙다. 오, 살 꽉 찬 거 봐. 땡땡해. 간질간질. 오, 야, 다리가 두 개 없네. 와, 다리 많이 없네. 아, 문어랑 싸우다가 막 그랬나봐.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문어 때문에. 와, 이 항문도 열려. 바지 내린 게 아니라 얘는 이걸 여나봐. 자, 여러분, 이거 한 마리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거든요. 진짜 맛있는 애라서 바로 가지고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현주아, 네가 사고 쳤네 오늘? 혼자 먹는다고? 야, 솔직히 이거 같이 먹어야지 고생한 게 있는데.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정말 운이 좋게 가두리에서 이 펄닭새우를 잡았거든요. 전에도 제가 한 두어 번 정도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랍스타가 아니라 초대형 새우라고 해요. 이렇게 랍스타처럼 집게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다리와 꼬리, 머리 이렇게 돼서 새우라고 합니다. 얘가 작년엔 안 들었거든. 올해 들었네. 근데 집 앞에서 안 들고 까두리에서 들었네. 민규야, 얘 어때?
응? 너무 귀여워.
귀엽다고? 방금 내가 아이스박스에서 꺼낼 때 막 바퀴벌레 같다고 소스라치게 놀라던 사람 어디 갔어요?
조용하세요.
왜 왜 왜?
움직여.
살려왔지. 이거 나 혼자 먹을 순 없으니까 엄마하고 또 민경이 먹어봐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살려서 왔습니다. 오늘 얘를 가지고 펄닭새우 회와 펄닭새우 버터구이? 버터치즈구이?
치즈버터 구이.
치즈버터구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불필요한 더듬이부터 제거하도록 할게요.
대형 바퀴벌레 같아.
어? 근데 미가 이거 알아?
뭐?
얘는 이렇게 막 비벼서 막 끼끼 이런 소리를 낸다?
소리 내게 해봐.
얘가 지금 얼음에 재워져서 와서 힘이 없어. 없어.
따뜻하게 해주면 움직여?
따뜻하게 해주면 익지. <laughs> 그럼 바로 요리 시작해볼게요.
아니.
자, 여러분, 깜빡한 게 있어요. 입에다가 칼을 넣고 제껴서 즉사 겸 피를 빼줘야 되거든요. 아, 너무 단단해서 칼 나가겠다 이거. 와, 그럼 가위로. 우와, 이렇게 빠직 소리가 나면? 어?
엥?
아, 오면서 물기가 다 빠졌나봐.
엥?
왜 피가 안 나와?
잘못 찌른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 즉사입니다. 이제 바로 요리 시작해볼게요. 자, 더듬이를 잘랐으면 다리.
얘도 살이 있겠지?
온통 지금 이거 먹을 생각밖에 없구나. 어? 민규야, 피 나오기 시작한다.
엥?
봐봐, 이렇게 다리 다 잘랐잖아. 지금 여기 물 떨어진 거 보여? 이게 피가 파랗잖아. 이거 이유가 뭔지 알아? 이게 피인 줄 몰랐지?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자, 여러분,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이 갑각류들의 피는 이렇게 약간 푸른색을 띠거든요. 이게 좀 오래 지나면 좀 젤리같이 굳기도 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사람과 동물의 피는 약간 빨간색이잖아요. 그게 헤모글로빈 때문에 빨간색을 띠는 거고, 얘네는 헤모시아닌이라고 구리가 산소 분자를 만나서 이렇게 푸른색을 띈다 하거든요. 어쨌든 피를 다 빼면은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피를 좀 쫙 빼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피가 다 빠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 머리와 몸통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펄닭새우가 있잖아.
응.
그러면 내가 다른 영상을 봤거든? 이걸 좌우로 이렇게 삐틀면 살이 나온다 했어.
엥?
한번 해볼게. 여기도 가시가 있어가지고 위험하거든.
네.
와, 여기 속까지 살짝 뭐 보여? 와, 잠깐만. 자, 여러분, 칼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살 미쳤다. 와, 침 흘리니 나? 아, 이 금박 같은 게 엄청 질기네. 그래서 칼집을 넣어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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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보여?
<gasps> 자, 여러분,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민경이 빨리 먹고 싶어하는 표정인데 이대로 한번 먹어볼까?
아니.
이게 똥이거든 아마? 이게 똥이야. 야, 이것도 손질할 줄 아는 사람이 먹어야지, 우리 같은 사람은. 자, 여러분들, 이게 항문, 대장, 똥라인이거든요. 바로 제거해주고 일단 얘를 반으로 갈라야겠지?
응.
이 가위를 가지고 아까 끊었던 가운데 꼬리뼈 기준으로 이렇게 가운데를 가슴부터 잘라줄게요.
뭐야?
이렇게 잘랐으면 이제 반이 잘렸잖아. 그러면 이제 등 쪽도 반을 나눠줘야 되거든? 와, 잘린다. 어, 생각보다 이 껍질이 안 부서지고 잘 잘리네. 우와, 됐다 됐다. 와, 수율 백 퍼센트다 이건 진짜로. 자, 여러분, 이렇게 몸통을 반으로 잘랐어요. 그러면 우와, 이게 새우랑 똑같나? 이거 근데 살을 어떻게 꺼내지?
왜 꺼내?
회를 먹어야지. 여기 보면은 이 등껍질 쪽 손으로 살살 미니까 밀리네.
그거 회는 무슨 맛이야?
나도 이거 회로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근데 새우랑 똑같다 했거든? 내가 그래서 혼자 안 먹고 가져왔잖아.
잘했어. 빨리 까봐. 제일 기대되거든.
우와, 자, 여러분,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어가지고. 와, 이, 이거 맞아? 이 잡아놓고도 먹지를 못하네. 우와, 자, 여러분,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난이도가 있어요. 우와, 이거 뭐 손질을 해봤어야 알지. 이거 살 남았다가 민경이한테 쫓겨날 것 같거든요?
내 표정 안 보여?
안 보고 있잖아.
왜 안 봐?
어? 표정이 보여. 침 삼키지 마. 우와, 여기도 끊고. 엄청 이게 살이 꽉 차 있잖아.
어?
엄청 꽉 붙어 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한쪽 살을 분리해냈습니다. 한 토막. 오야, 살 썰린 소리 들었어? 소리 어마어마한데? 이건 맛없을 수가 없어, 이 소리는. 어때? 겁나 기대되지? 와, 이 꼬리 쪽이 맛있겠다. 자, 이렇게 남은 거 하나 없이. 자, 여러분, 민경이가 플레이팅을 마지막에 보여준다 하거든요. 그러면 또 레몬 하나 잘라가지고 얇게 레몬을 한번 썰게요. 또 하나 썰고 딱 반 잘라가지고. 자, 여러분, 이제 펄닭새우 회가 완성되었거든요. 민경이가 멋지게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보여주세요.
짜잔.
이렇게 굉장히 고되고 어렵게 펄닭새우 회가 완성되었거든요. 이렇게 플레이팅도 나름 예쁘게 해봤고, 마침 또 주머니에 레몬이 있네? 그러면 이 레몬을 살짝 짜가지고, 야, 끝났지. 이렇게 펄닭새우 회가 완성되었고, 이 다음으로 치즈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숯불을 피면 굉장히 좋겠지만 야외에서는 밤이기도 하고 조명이 없어가지고 숯불은 힘들고 가스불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버너를 딱 테이블에다 올려놓고, 다음으로 팬을 또 올려. 냄비까지 올렸지.
응.
다음 버터를 이 정도면 될까? 다음에 바로 파이리! 이렇게 불을 켜서 버터를 먼저 녹여줄게요. 빨리 녹아라. 자, 이제 버터가 다 녹았거든요. 이렇게 끓기 시작할 때 어, 버터 냄새 한번 맡아주고, 이 펄닭새우를 이렇게 여기 살 쪽으로 살 쪽으로 이렇게 쫙 넣어줄게요. 오, 그 다음에 이렇게 버터를 끼얹어 주는 거지.
오!
왜, 왜, 왜.
팔 움직여.
이러면서 천천히 익히고, 여기서 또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거든.
뭔데?
아, 이 머리, 이 머리를, 야, 우와. 새우장, 이 새우장을 또 써야 되거든? 오, 야, 뭐야, 내장 막 너무 흐르는데? 이 내장도 찍어 먹으면 맛있게 이것도 같이 익혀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끼얹어주면 돼. 아, 이거 근데 익긴 익냐? 삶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지금 전쟁 났거든요? 이거 다 익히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이거 익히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맛있게 했나봐.
가윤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자고 있는 거야. 이거 가윤이 몰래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다. 자, 여러분 이제 다 익은 것 같고 여기서 불을 꺼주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리 불을 켜주고 이렇게 불맛을 넣어주는 거야.
불날 것 같은데?
불 나? 불 안 나. 이렇게 불쇼 한 번씩 해주고 끝.
탄내나!
자, 이제 이 익은 거를 딱 올리고,
짜자잔.
자, 여러분 이렇게 펄닭새우 버터구이도 완성되었거든요. 이게 치즈를 넣으면 치즈가 안 녹을 것 같아서 치즈는 좀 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거에 마지막으로 파슬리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그렇게까지 반복하면서 말을 할 거야?
<laughs> 어, 그만해줘.
아, 그 정도야? 현기증 나?
어.
이렇게 펄닭새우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
이거 진짜 제일 기대돼.
아, 그래?
어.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 너무 뜨거워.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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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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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부부싸움 난다.
야, 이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맞는 줄 알았지. 근데 민경아, 이거 익은 걸 먼저 먹으면 안 돼.
알아, 차가운 거 먼저 먹어야 돼.
맞아. 이걸 일단 잘라두자고. 가윤이 먹어도 되나? 버터 때문에 안 되나?
간 안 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돼, 안 돼. 지금 컨디션 안 좋잖아.
봐봐, 냄새 맡고 왔잖아.
너무 뜨거워, 가윤아. 좀 이따 줄게. 이거 가윤이 거 하나 빼놓도록 할게요. 좀 식어야 되니까.
안 준다며?
아, 줘야 될 것 같아. 일단 회도 꼬리 쪽 레몬 살짝 묻혀가지고. 이거는 뭐 안 찍어도 되는 거 알지, 민경아?
그러니까 빨리 먹어봐. 왜 침 넘어가서 여기까지 들려?
냠냠. 와,
맛있어? 맛있어?
달아. 이 소리 들려? 와, 어떻게 이래? 나 이거 회로는 처음 먹어보거든.
아, 진짜로?
와, 오, 오.
아, 진짜 맛있겠다.
자, 이번엔 버터구이거든요? 이 딱 내장에 한번 찍어야 돼. 이거거든. 딱 이렇게 쫙 묻혀가지고 냠냠. 음,
맛있어? 당연히 맛있겠지.
음, 진짜 딴 게 필요 없다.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빨리 그만 먹어.
자, 여러분 어차피 민경이도 얼굴은 안 나오고 형이랑 장모님께서도 얼굴 나온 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 점씩만 먹고 맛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먹었을 때 이 회는 진짜 그 오도리?
어.
그런 맛이야. 겁나 쫀쫀하면서 아삭아삭 들렸지.
근데 아삭아삭 들렸어.
진짜 맛있어. 씹으면 씹을수록 달아.
나 지금 침 넘어가는 거 한 백 번 한 거 같거든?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진작에. 씹을수록 단맛이 계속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제 넘기려고 할 때쯤 상큼하게 레몬이 빡 때려줘.
어때?
최고야. 그리고 이거 있지?
이거?
버터구이.
응.
말할 필요가 없다, 이거는. 난 진짜 익힌 거 좋아하잖아, 모든 해산물.
어.
왜 이걸 그냥 삶아 먹었을까 후회가 된다. 진짜 다음부터 무조건 이거다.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이걸 맛으로 평가하자면 오성급 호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먹는 순간 game over. 이거 내장까지 찍어 먹었잖아. 왜 막 티비에서 이건 내장이랑 같이 먹어라 알 것 같아.
자, 여러분, 이렇게 펄닭새우가 들어가지고 진짜 회도 처음 먹어보고 버터구이도 처음 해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로. 이 회에서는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고 마지막에 레몬이 탁 때려져가지고 상큼해져요. 그리고 이 버터구이는 내장에 찍어 먹으니까 내장, 와, 밥 비벼 먹고 싶어요. 저는 전에 이걸 몇 번 먹어봤기 때문에 한 점씩만 먹고 민경이 가족들이 같이 먹게 해드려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민경아, 드디어 먹을 수 있어.
응?
어때?
그러니까 나 빨리 지금 빨리 끄고 싶어.
알았어. 안녕.